토마토, 크림, 오일 파스타가 아닌 쌈장으로 만드는 맛있는 파스타. 이게 뭐지? 라고 할 수 있지만 막상 만들어 놓으면 정말 맛있는 쌈장 파스타 만들어 볼게요. 재료부터 볼게요. 스파게티면, 돼지목살, 쌈장, 양파, 쪽파, 청양고추, 간마늘, 양념으로는 맛술, 설탕, 다시다, 미원, 소금, 후추가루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얇게 썰어주고 청양고추도 얇게 썰어줍니다. 고명용 쪽파도 얇게 썰어주세요. 돼지목살은 얇게 슬라이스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쌈장 소스 만들어줄게요. 쌈장 크게 한 큰술, 설탕 반 큰술, 맛술 다섯 큰술, 다시다 삼분의 일 큰술, 미원 오분의 일 큰술, 후추가루 오분의 일 큰술, 간마늘 한 큰술 넣어줍니다. 잘 섞어주면 쌈장 양념장 완성이에요. 끓는 물에 오일 살짝 넣어주고 소금 삼분의 일 큰술 넣어주세요. 스파게티면 넣어서 약 팔십 퍼센트만 삶아줍니다. 면이 잘 익었다면 면수 약 반컵 남겨주고 면은 대기할게요. 팬에 오일 살짝 둘러주고 준비된 목살 먼저 구워줍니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면 준비된 채소 넣어주세요. 채소가 살짝 볶아졌다면 만들어 놓은 양념장 모두 넣어줍니다. 준비된 스파게티면도 넣어주세요. 면수를 넣어 자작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약 일 분간 열심히 볶아줍니다. 중간에 면수를 추가해서 소스는 살짝 자박하게 만들어주세요. 잘 볶아졌다면 맛있는 쌈장 파스타 완성이에요. 쌈장 소스와 돼지고기 목살, 파스타의 조합이 엄청납니다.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맛있는 쌈장 파스타 정말 쉽죠? 오늘의 쿠욱쿠욱 간단 레시피 끝!